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에 선보일 차세대 브라모스 크루즈 미사일, 즉 브라모스 NG에 대해 외형, 엔진 성능, 가격 기대치, 출시 예상 시기를 중심으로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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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이 사용하는 무기는 아니고 인도 러시아 공동 개발 브라모스 시스템의 최신 버전이지만 이 미사일이 가지는 기술 수준과 전략적 의미는 전 세계 군사 이용자들에게 매우 흥미로운 참고 대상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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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로운 버전 브라모스 NG 외형을 먼저 이야기해보죠. 기존 브라모스 미사일은 길이 약 8, 4m, 지름 약 0.63톤대였습니다. 그러나 브라모스 NG는 이런 기존 규격보다 훨씬 더 콤팩트합니다. 길이는 약 6m, 무게는 약 1.29에서 1.6톤 수준으로 기존의 거의 절반 이하 무게입니다. 또한 지름도 줄어들고 레이더 탐지에 덜 노출되도록 레이더 단면, RCS, radar cross section, 저감 설계가 이뤄지는 중이라는 보고가 나와 있습니다. 외형면에서 눈에 띄는 특징으로는 작아진 크기 덕분에 다양한 발사 플랫폼에 대한 호환성이 크게 개선되었다는 점입니다. 예컨대 전투기, 함정, 지상 발사대, 그리고 잠수함 발사체계 등 여러 유형의 장착 가능성이 열려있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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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 및 성능 면으로 넘어가면 기존 브라모스는 고체 추진 부스터, 부스트 모터와 액체 연료 ramlet 혹은 ramlet sustainer 엔진을 이용하는 구조입니다. 속도는 마하 2 물결표 마하 3 정도이며 발사 플랫폼과 비행 고도, 사거리 조건에 따라 달라집니다. 브라모스 NG는 성능을 유지하거나 약간 향상시키면서도 무게가 줄어든 만큼 속도 또한 최대 약 마하 3.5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거리도 오리지널 버전이 갖춘 약 290km 수준을 유지하거나 근접한 수치를 가질 전망입니다. 기동성, 제어 시스템, 요격 회피 능력, 스텔스 성능, 레이더 반사 단면의 축소, 도 개선 요소 중 하나라고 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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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격과 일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브라모스 NG 미사일 하나의 개별 단가, 유닛 코스트는 아직 확정된 바는 없지만 외국 수출 및 거래 계약에서는 전체 시스템 또는 배터리 단위의 가격이 언급된 바 있죠. 예를 들어 인도 인도네시아 간의 계약 기대치로 450달러 밀리언 수준의 딜이 논의된 바 있으며 이 금액이 어떤 수량, 어떤 구성, 발사대, 미사일 수, 보조 시스템 등을 포함하는지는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필리핀에 대한 기존 브라모스 배터리 계약은 약 375달러 밀리언이었습니다. 미사일이 개별적으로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추정으로 보면 브라모스 NG는 기존 브라모스보다 가벼운 만큼 원가 절감 요소가 있고, 그러나 신기술, 스텔스 설계, AESA 탐색기, 신형 엔진 항법 시스템 등이 들어가는 만큼 어느 정도 가격 프리미엄도 붙을 여지가 있습니다.
출시 일정에 대해선 첫 시험 비행이 2026년에 예정되어 있고 생산은 2027에서 2028년 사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디자인이 고급 단계에 있고 비행 시험을 거친 뒤 양산 라인 구축이 진행될 전망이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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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점을 종합하면 브라모스 NG는 외형적으로 작고 기동성이 향상된 모습, 기존 성능 또는 그 이상을 유지하는 엔진 및 속도 체험, 다양한 플랫폼 적용 가능성 등이 강점입니다. 가격 면에서는 아직 미확정이지만 수출 계약 틀에서 전체 시스템 가격이 수억 달러 수준이며 개별 미사일 단가 또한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정적으로 보면 2026년에 시험 비행, 2027에서 28년부터 생산 및 배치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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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예를 들어 대한민국에서 이런 미사일을 도입할 경우의 비용, 혹은 한국형 발사 플랫폼과의 호환성 등에 대해서도 분석해드릴 수 있어요. 그렇게 할까요?